역할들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는 국가나 정부의 역할이라고 봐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논산시정은 민선 오육칠기 지금까지 사람 사는 따뜻한 동고동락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우리 지속가능한 논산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신념으로 민선 오육칠기 지금까지 함께 해왔습니다. 그 선상에서 자치분권의 도시 읍면동 마을 십오 개 읍면동 위에 마을 단위까지 마을 자체가 구성이 사백구십사 개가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마을, 마을에서 주민들이 한두 분의 리더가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이십여 명의 마을 자치회를 통해서 주민들이 함께 홀몸어르신들, 다문화 가정, 우리 면 단위 가면 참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마을의 환경, 입구에 쓰레기를 서로 내려 풀고 서로 토론해서 꽃밭 가꿔서 작년에 채운 일이 가면 대표적으로 그 쓰레기장을 마을 입구를 막터널을 만들어서 환경정비했던 그런 사례라든가, 그리고 향후는 마을의 발전 계획까지 만들어가는 주민이 주인으로서의 책임과 참여와 역할, 마을 민주주의를 통해서 성장하는 그 핵심은 마을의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볼 때 지속가능한 논산이 될 수 있다. 이제 좀 더 읍면동의 주민 자체가 실질적으로 이제 마을 자체를 학습하고 성장하고 도와주는 그 역할까지 하기 위해서 지난번에 우리 읍면동 주민자치의 상근 활동가 총무로 십오 개 읍면동에 그래서 뽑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혁신들은 결국 정부로서의 논산시정이 가져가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는 이제는 주권자, 자치분권의 정부로서의 역할을 우리 시민들한테 권한을 더 나눔으로 인해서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도시로 더욱더 성장할 때 우리 논산은 지속가능한 논산이 될 수 있다. 이런 정도의 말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민선 오기에 출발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딱 하나. 저 금요일 날 우리 논산의 국방국가산업단지 예타의 통과와 관련된 내용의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고 향후에 대한 아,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오기 출범하면서 안희정 지사님이랑 참 많은 고민들을 했습니다. 우리 논산 음, 음, 지역 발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 세 가지의 저희 꿈과 내용들을 이야기를 드렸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 논산을 국방혁신 클러스터로 만들자. 어, 국방대학교 이전, 그리고 훈련소, 논산항공학교, 이것만 갖고 대한민국의 국방의 중심 도시로서의 역할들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부족하다.
우리가 충남과 대전이 이 혁신도시 특별법 만들 때 세종특별자치시가 만들어지면서 상대적으로 대전과 충남은 혁신도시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국 시도에 혁신도시가 다 있는데 불구하고 충남 대전만 없었죠. 그때 민선 오기에 저는 이제 우리 논산은 선제적으로 국방혁신도시라는 기치를 내걸고 국방과 관련된 공공기관에 대한 이전, 뭐 우리가 요즘에 제가 지난번에 국회에 가서 얘기했던 육군 사관학교 포함해서 국방의 도시로서의 면모와 결국 그 내용의 핵심은 국방력 강화를 통한 자주국방의 태세를 갖추는 거예요. 그 가운데는 국방과 관련된 산업이 있을 수 있고 국방과 관련된 교육기관이 있을 수 있고 그거와 더불어서 정주 여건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국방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우리 논산이 국방의 중심 도시로서의 면모를 제대로 갖추어갈 때 국방력 강화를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고 나아가서 자주국방의 주석을 다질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안희정 지사와 그렇게 둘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사님과 함께. 그리고 이제 민선 오기 때 그렇게 시작이 됐고, 그 당시에 국, 국, 국방국가산업단지라도 우선적으로 그럼, 아, 서로 시작을 해보자 라고 안희정 지사님하고 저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민선 육 기 시작하면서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본격적으로 충청남도 우리 국방산업발전연구회 위원회라는 된, 음, 위원회를 만들어서 대전 유성에 있는 도청과 대전 유성에 있는 계룡 스파텔에서 도지사님과 저와 그리고 어, 도 관계자분들, 우리 시, 그 다음에 군과 관련된 음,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어, 우리 이 충남 음, 국방산업발전연구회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후 우리 논산시 국방자문관을 십삼 명을 위촉을 해서 국방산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제언과 구체적인 틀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저기 없네. 충남 그 위원 명단들.
내가 준 명단 있잖아. 저기 수연아, 내가 갖고 왔어. 그래서 우선적으로 그분들한테 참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실월 달에 우리 안희정 도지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재 김용찬 부지사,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당시에 김학윤 경제산업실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도의회 의장으로 참여를 했고, 특히 우리 그 송영무 어, 어, 우리 전 국방부 장관님, 그리고 황인무 국방부 차관, 전 차관, 그리고 어, 이용기 우리 육군개혁 전 음, 실장님, 그리고 이영하 전 공군 참모차장님, 국방산업과 관련돼서는 육해 공군 모든 분들이 다 군 전력체계와 관련돼서 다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군의 아주 전문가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학에서 어, 건양대학교가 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음, 이천십오 년도에 에, 용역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도에서 어, 특히 이제 음, 논산의 국방국가 산업단지를 만들 수 있도록 구체적인 이제, 음, 음, 구체적인 에, 용역이었죠. 어, 예타를 준비하기 위한 아, 구체적인 용역을 이천십오 년도부터 어, 저희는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국토연구원의 정철순, 그리고 산업연구원의 방위산업팀장이었던 장원준 박사, 그리고 충남연구원의 이관열 박사, 카이스트의 전 이원승 음, 교수님, 이분은 군교육사 전력부장을 하셨던 군전력체계의 대한민국 아주 권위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건양대학교의 우리 이종호 어, 우리 군사과학연구소장이 소장께서 어, 실무 책임자가 돼서 아주 주도적으로 역할을 해주셨고, 고경환, 이태동, 어, 한화의 방위산업본부장으로 민간 부분에서 참여를 해서 국방국가산업단지가 대한민국 충남의 논산에 구체적으로 어, 필요하다라는 이런 내용을 갖고 함께 에, 도와 우리 시와 군 전문가분들이 에, 중심으로 해서 국방산업발전협의회를 이천십오 년도에 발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수차례씩 계속 아, 지사님과 함께 논의를 하고 또 전문가 의견을 받아서 어, 그동안 이렇게 쭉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거슬러 올라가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 논산을 방문했습니다. 예, 지금 제 방에도 대통령께서 오셔서 함께 제 방에서 차담을 나누고 했던 사진이 있는데요. 어, 앞서 안희정 지사와 함께 우리 논산 발전에 대한 민선 오기 때 같이 함께 시작하면서 국방혁신 클러스터, 혁신도시로서 갈 수 있는, 그 다음에 지역의 관광과 관련된 발전 전략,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내용을 갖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 이천십이 년도에 후보 시절에, 후보 시절에 이천십이 년도에 제 방에 오셨을 때 모시고 어, 저희 간부들과 함께 그런 논의를 했습니다. 케이티엑스 논산 훈련소 정차역에 대한 아, 당위성, 두 번째는 우리 논산이 국방과 병영의 도시로서의 국가를 위해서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어, 국방의 혁신 도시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 중심에는 아, 혁신도시의 내용의 가장 큰 핵심은 아, 국가국방산업과 그리고 아, 군교육기관과 아, 아, 관련된 내용들이 함께 집약화를 통해서 어, 집약화를 통해서 우리 논산의 국방의 도시로서의 집약화를 통해서 군 효율이 극대화되고 군 전력체계가 증강이 됨으로 인해서 국방력 강화가 됩니다. 이 국방력 강화는 우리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초석을 이룰 수 있다 라는 그런 국가적 대의명분을 갖고 어, 문재인 지금 현 대통령님께 후보 시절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낙선을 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다시 후보 시절에 이 우리의 국가국방산업단지에 대한 내용들이 공약에 채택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 국정과제 백 대 과제에 우리 국방국가산업단지가 포함이 됩니다. 우리 논산시와 충청남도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오백억 이상 되는 국가적 사업들은 기본적으로 아, 대통령님의 공약이라 하더라도 다 아, 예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음, 모든 사업들이 다 통과된 것은 아닙니다. 아, 그동안 대통령께서 각 시도별로 주요 아, 사업들 같은 경우가 다 검토 대상이 됐을 텐데, 그동안 아, 우리 시와 충청남도는 함께 이 예타를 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특히 이 국가국방산업단지 논산 유치와 관련된 칠천 개가 정도 되는 국방산업, 저희가 다 방문을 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한 칠천 개 정도로 예측이 됩니다. 아, 여기는 무기체계가 있고 비무기체계가 있는데, 에, 우리 국가국방산업단지를 논산에 유치하겠다라는 아, 국정과제 백 대 과제 이후에 우리가 아, 아, 만들겠다라는 이런 그 어, 말씀을 듣고 어, 우리 시의 직원들이 열심히 이 방문도 하고, 그리고 어, 국방산업과 관련된 기업에서 또 의향서를 보내줬습니다. 우리 논산에 국방산업단지를 만들겠다라고 하면 우리도 입주할 의향을 갖고 갖겠다. 해서 이백열 개의 의향서를 저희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갈 길은 더 남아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아, 앞으로 향후에 예, 타당성 용역이 통과가 됐지만 타당성 정부로서의 사업이 충분히 있다라고 타당성에서 이제는 국방국가산업단지가 이제 힘차게 출범, 출범을 하게 될 겁니다. 어, 다만 저희 시와 충청남도에서 어, 앞으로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 나갈 겁니다. 아, 그 핵심은 아, 국토부와 지금 엘에이치가 지금 사업의 주체가 돼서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이 단순 취지대로 단순한 국가산업단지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의 초석을 놓는 국방력 강화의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논산의 국방의 도시에 국방과 관련된 산업체들이 집약화되는 게 핵심이거든요. 보통 국가에서 산업단지를 만들었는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육십 퍼센트 비어있는 국가산업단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되죠. 이 목표는 군에 납품되는 군 전력체계 증강을 위해서 자주국방의 초석을 놓는 그 국가적 대의 명제를 갖고 국방국가산업단지가 출발하게 됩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국방부의 참여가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지금 현재 국가산업단지는 국토부에서 사업을 주관하고 그리고 엘에이치에서 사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시행 주관처가 국토부하고 엘에이치가 보통 국가적 사업을 다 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엘에이치에서 케이디아이에 예타를 의뢰를 하게 되는데, 보통 이게 국가산업단지. 근데 우리의 목적의 예, 최종적인 가장 큰 음, 목표는 국방력 강화를 통한 자주국방에 대한 주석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집약화를 통해서 효율을 전력체계를 극대화시키는 건데, 이 핵심에는 국방부가 반드시 이 사업의 주체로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후에는 이 국방부가 국가산업단지에 들어올 수 있는 이 법과 제도적 장치를 저희들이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는 국토부가 주관해, 국방부가 이것은 대한민국 최초로 만드는 내용이니까 그 목표대로. 그러기 위해서는 법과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국방부가 인발부에서 이렇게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래서 김종민 국회의원과 함께 이 부분도 논의를 했습니다. 아, 국방부가 실질적으로 뭐 논산시와 충청남도가 기업 유치하러 뛰어다니는 이런 형태의 국방국가 산업단지가 아닙니다. 목표는 군전력체계, 국방력 강화에서 논산의 국방의 도시에다가 군과 관련된 연구기관들, 국방과 관련된 산업체를 집약화시켜서 효율을 극대화시켜서 국방을 강화시키는 목표니까. 그래서 어, 지금 김종민 의원실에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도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저희가 논의를 해서 법과 국방부가 참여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를 해야 되고, 국가산업단지 만들면 무조건 국토부가 아니라 특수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경우는 어, 사회 주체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법과 제도가 좀 손질을 필요합니다. 거기까지 논의를 했고, 어, 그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국회 차원에서 토론회도 올 십이월 달에 준비를 했었습니다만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한동안 이제 연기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와 충청남도 지사님과 그리고 저와 그리고 김종민 국회의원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한 당초 어, 국가, 국방국가산업단지를 만드는 그 목적과 취지에 맞게끔 아, 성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과 제도를 보완하고, 그리고 국방부가 군, 육해공 군수사령부를 전체적으로 필요한 경우는 방위산업청까지 포함해서 이 사업이 그 목적을, 목적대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적 보완을 해서 더 힘차게 준비를 해나갈 수 있도록 저희는 저희와 충청남도를 그렇게 해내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제 뭐 시작입니다. 아, 그리고 사업의 속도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것은 뭐, 어, 엘에이치에서 하고 있는 그런, 어, 먼 예측을 가지고 하는데 예타가 통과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속도감 있게, 어, 뭐 제 임기는 일 년 반 남았습니다만은, 어, 제 임기 동안에 기본적으로 더 속도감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그 틀을 더 확고하게 좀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고, 제도적으로 보완해서 국방부와 아, 방위산업청이 이 사업을 결국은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 국방산업들과 연구, 연구기관들이 이 집약화를 할 수 있도록 그 역량을 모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거기에 온 힘을 다해서 그 역할을 다 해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안희정 지사님이 함께 하고 있지 못합니다. 감사한 말씀드리고, 또 도에 우리 양승조 지사님, 음, 논산 칠 기 도지사, 음, 어, 어, 직을 수행하시면서 우리 논산의 국가, 국방국가산업단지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두고 함께 아주 열정을 다해서 어, 해오고 계십니다. 아, 도지사께서도 국방부나 방위산업청이 함께 에, 에, 이 사업의 주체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가 손질되고 또 총리님과 청와대와 함께 같이 그렇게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우리 국가의 지도자까지도 어, 국방국가산업단지는 일반 국가산업단지랑 아, 특수한 목적과 다른 목적을 갖고 있어서 어, 국가산업단지지만 아, 다른 부처, 주관하는 부처도 국방부가 아, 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함께 예, 좀, 음, 예정입니다. 아, 지사님과 도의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또 함께 자리하고 있는 우리 아, 민선 오 기 때부터 시작하고 뛰어줬던 우리 부시장, 국장, 간부, 직원들, 그리고 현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어, 우리 예, 예, 담당 부서 우리 모든 직원들께 아주 정말 아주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궁금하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먼저.